다시 정상민 고수를 만나러 갑니다. 많은 손님들 사이로 두 사람이 힘을 모아 들고 나가는 이것의 정체는 다름 아닌 육십 킬로그램급 대형 참치입니다.
자, 지금부터 참치 해체 쇼를 자, 시작하겠습니다.
쉽게 볼 수 없는 참치 해체쇼가 매주 열리니 지나가는 시민들도 눈요기 제대로! 전국 쉽게 불러본 이유가 여기 있었나 봐요. 이쯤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참치 한 마리 해체에 걸리는 시간 확인해 볼게요. 눈 깜짝하면 못 볼지도 몰라요. 와, 채 오 분이 되지 않아 참치 한 마리 완벽 해체! 하지만 이보다 더 놀라운 것이 또 있습니다.
무료로 드시고 가세요.
예? 공짜라고요?
에이, 설마. 아, 진짜 한 마리 다 무료로 주시는 거예요?
예, 무료로, 무료로 줍니다.
참치 한 마리에서 나오는 부위만도 십여 가지! 그럼 특수 부위는 안 주는 거 아니냐고요? 그런 오해 당연합니다.
코살,
하지만 이곳에서는 섭섭한 말씀. 매주 수요일 참치 해체 시간에 맞춰서 가면 한 점에 이, 삼만 원을 호가하는 고급 부위까지 모두 공짜로 맛볼 수가 있답니다.
안구살, 배꼽살. 그러니까요. 그걸 무료로 주신다고요?
사장님이 살짝 갔어요. 예, 안 좋아요. 미치지 않고는 이렇게 할 수 없어요.
눈으로 보고 맛으로 확인해도 믿기지 않는 이벤트. 덕분에 지나던 시민들은 눈 호강에 입 호강까지 제대로 하는데요.
아, 부산 시민분들 정말 부럽습니다.
공짜로 즐기는 참치맛, 굳이 물어 무엇 하겠냐마는
아, 매주 수요일.
입에 살살 녹아버려. 씹을 게 없다.
아우, 저게 팔면 다 돈인데 아깝지 않아요?
거의 한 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먼 데서 많이 찾아오세요. 그만큼 저는 뭔가 해주, 해드려야 되는데 아무것도 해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참치를 하게 되면 그래도 손님들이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오셔가지고 마음껏 드시고 가시면 저는 그게 행복입니다.
이것은 서비스의 신세계! 무료로 먹는 참치 맛은 무엇을 생각하든 상상 그 이상! 한 점 두 점 먹다 보면 고수의 인심에 그저 감탄할 수밖에 없다는데요.
사장님 마인드가 이렇게 다 무료로 주고도 이 가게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자기가 자신 있다는 뜻이겠죠. 말은 안 되죠. 그렇지만 먹는 저희로서는 최고입니다.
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무서운 맛의 비결, 그렇게 더욱 내공이 느껴지는 카레 고수들.
아무래도 죽을 때까지 예, 제가 칼을 항시 이제 모시고 다니죠. 예. 제 인생의, 제 인생 일부분이기 때문에.
앞으로 좀 더 노력해서 좋은 모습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으로 고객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.
눈이 즐거웠습니다.
두 고수에게 박수를 보냅니다.